현재 서른다섯 살인데 팔백 일 넘게 만나다가 헤어졌네요. 결혼까지 생각을 했지만 가치관 차이로 인해서 결국 극복하지 못했네요. 허전하긴 하지만 좋은 경험이라 생각해요. 이렇게 생각해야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 그거는 극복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. 사실 가치관의 차이라는 거는 뭐 누가 양보하고 누가 맞추고 뭐 극복하고 뭐 이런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가치관이 안 맞는 문제로 부딪히고 그거로 인해서 더 이상 아, 결혼까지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된 거라면은 지금이라도, 지금이라도 그냥 각자 갈 길을 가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. 근데 그런 가치관이 맞냐 안 맞냐 이런 문제는 연애하면서 끊임없이 얘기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. 그 사람의 연애관, 결혼관, 뭐 인생관, 이게 뭐 각 잡고 뭐 얘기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여, 이런저런 연애할 때 대화를 하다 보면 뭐 그런 얘기가 이제 나오기 쉽잖아요. 아니면은 뭐 내가 또 운을 띄우기도 해야지. 내, 나는 그래서 연애를 할 때 그 사람의 연애관이나 가치관, 인생관 이거에 대해서 되게 많은 그런 걸 알 수 있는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해. 물론 내 얘기도 많이 하지만. 그래서 그런 거를 뭐, 왜냐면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제 삼십 대가 되면은 결혼 안 할 거 아니면은 이제 하루하루가 시간이 이제 정광석화처럼 우리 삼십 대 중반부터는, 초반까지는 잘 몰라. 근데 중반부터는 진짜 시간이 정광석화처럼 흐르기 때문에 만약에 결혼을 상대로 어떤 누군가를 만난다고 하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뭐 시간을 일 년, 이 년 뭐 그냥 하하호호 하는데 연애하는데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계속 확인해야 돼. 계속 알아가, 그걸 알아가면서 연애를 하는 거라고. 그 연애하는 시간을 그냥 허송세월을 보내는 게 아니라 실컷 일 년, 이 년 만나다가 결혼할 때가 돼서 이제 그런 가치관에 대한 진지한 얘기를 나, 하, 나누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때 돼서 안 맞으니까 뭐 이 년, 삼 년 사귀다가 헤어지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거에 대한 거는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는 연애를 하는 동안 내내 계속 끊임없이 나, 나에 대해서도 그 사람에 대해서도 서로 알려주고 알아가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야 서로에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더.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. 뭐 경제관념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사람이 뭐 자녀 계획이라든지 뭐 결, 그런 게 어쨌든 결혼관이니까. 뭐 요즘엔 딩크족도 있잖아. 뭐 딩크인지 뭐 이런 부분들 예를 들어서 나는 애는 무조건 있어야 하는 사람이고 애는 둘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사람이야. 근데 이 상대방은 딩크야. 오히려 애 낳는 거 싫어해. 애 낳을 거면 결혼 안 하겠대. 뭐 이런 뭐 딩크족이야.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 아니면은 뭐 그런 부분을 좀 조율할 수 있는 부분인 사람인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런 거는 연애할 때 서로 확인하고 서로 얘기하고 알려줘야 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, 그거 있잖아. 그 무엇이든 물어보살. 거기에도 보니까 얼마 전에 봤는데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, 이렇게 오래 만나다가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서야 이제 여자친구가 애를 낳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딩크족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. 근데 남자는 애를 또 되게 낳고 싶어 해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갈등이 생겨가지고 무엇이든 물어보사에 나온 거예요. 근데 연애한 기간이 꽤 돼. 뭐 이 년인가 삼 년인가 만났대. 근데 나는 그래서 그게 또 의아했던 게 이, 삼 년을 만나는 동안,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동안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안 나눠봤었나? 라는 생각이 나는 그게 더 의아한 거야. 그거를 결혼하려고 하는 그 시점에 그런 얘기를 나눈다는 게 나는 그게 더 이해가 안 가더라고. 그런 얘기들은 뭐 이게 두세 달 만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오랜 시간 만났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알았어야 하는 거 아닌가? 서로 파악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? 결혼하려고 하는 문턱에 저 문제로 싸운다는 거는 너무 늦게 서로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대화를 나눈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만약에 그게 둘이 너무 조율이 안 돼. 그러면은 아, 어떻게 결혼 못 하는 거야. 한 명은 완전 딩크고, 한 명은 되게 확고한 딩크고, 한 명은 확고한 뭐 다자녀 뭐 그런 <laughs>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. 그럼 그 조율이 안 되는 부분이잖아. 그거 어떻게 조율을 할 거야? 한 명 낳기 싫다는데, 한 명 많이 낳고 싶다는데, 어떻게 조율해 이거를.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에 대한 것들을 연애하면서 대화를 나- 충분히 했었어야 되는 건데 그런 대화를 안 하고 이, 삼 년을 뭐 하면서 뭐 하면서 만난 무슨 얘기를 하면서 만난 거지? 이런 생각이 난 들더라고. 대화를 하면서 빠른 시간 안에 상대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상대방을 간파해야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스텝 포워드 할 수 있음. 근데 그거를 이제 막 너무 근데 그렇다고 또 너무 막 또 단시간에 막 이 사람을 막 파악하려고 막 너무 또 그래서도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어떤 사람을 알아가는데 시간이 필요하긴 해요. 근데 그거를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사람을 만나는데 육 개월, 일 년 이렇게 시간을 보낸다는 게 아니, 보내면 안 된다는 거지. 그런 걸 염두에 두고 그 사람을 천천히 알아가되 이 사람의 가치관이나 이 사람의 어떤 성향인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끊임없이 확인을 해야 된다고.